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번에 코로나19 사태 때 신천지 교인분들이 아무리 주변에서 아, 위험해, 모이지 마, 이러지 마 이렇게 했는데도 아, 우리 괜찮아 했다가 병균이 다 퍼진 것도 비슷한 거잖아요, 이게.
맞아요. 네. 그렇죠. 예. 밀도가 굉장히 높은 그룹이었죠. 예.
저 같은 경우에는 뭐 SNS나 이제 너튜브 채널에 저와 취향과 성향이 비슷한 사람들이 모여 있게 되잖아요.
네. 네.
네.
숫자로만 보면 구독자 뭐 250만 팔로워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깊게 들여다보면 비슷한 의견이 주류를 이룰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맞아요.
사실 그래서 SNS가 어떻게 보면 팔로워 숫자가 아무리 많아도 그게 하나의 우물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우물 안에 개구리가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왜 정치인 중에서 정말 이상하게 이 상황 판단 안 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 가끔 보면 누구들을 끌고 다니시냐면 소위 말해서 가신 그룹을 끌고 다니세요.
아,
예스맨들.
주변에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사실은 다 똑같은 목소리를, 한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이어서 이 세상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지 완전 이상한 판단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거죠.
네. 모두가 yes할 때 아니라고 하는 사람 한 명 필요하네요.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게 동조 연구에 굉장히 중요한 리서치예요. 네.
뭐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이런 그 미덕이라고 여겨졌던 가치도 지금은 좀 우리가 팬데믹 시대는 방해가 될 수 있는 요소네요.
네.
뭉치면 다 죽어.
<laughs> 그렇죠.
흩어지면 살아.
흩어져야 돼요.
거리를 둬야 되고요.
최소 2m.
예.
제가 이태원에서 가게를 하다 보니까 이제 중국 관광객이나 외국인들, 특히나 요즘에는 이제 유럽, 미국에서 귀국한 뭐 유학생, 교민 뭐 이런 분들 오시면 살짝 허! 뭐 이렇게 그 마음이라는 게 그렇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부정적인 마음을 어떻게 하면 극복해 나갈 수 있을지 그것도 좀 저희가 생각해 봐야 될 문제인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아, 여러분 메르스 때 그 전남 순창의 장덕 마을에 메르스 환자가 한 명이 생겼어요. 그래서 거기를 완전히 방역을 하고 그다음 격리를 했어요. 완전 봉쇄를 했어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래서 전국 각지에서 거기다가 음식 보내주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때 그 경험을 했던 노인들께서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는 대구 시민들에게 응원을 보내주는 거예요.
네.
화이팅 하라고.
그러면서 뭐라고 경고하냐면 절대로 확진자를 낙인 찍지 마라. 우리가 당해봤는데 너무 고통스럽더라.
맞아요.
그들을 비난하지 말고 도와주자. 그들이 얼마나 힘든지 우린 안다. 왜? 겪어봤으니까. 이게 공감력이잖아요.
우리가 여러분들 그 사회적 거리두기 캠페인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네.
지금도 실천하고 계신데 사실은 우리가 정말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물리적 거리두기잖아요.
네.
그래서 물리적으로 거리 둬서 비말이 튀지 않게 그리고 전염되지 않도록만 하는 것이고 사실 그렇게 물리적 거리를 두면 약간 대면대면해져요, 사실. 그걸 극복할 수 있는 것은 오히려 물리적으로는 거리를 두되 사회적으로는 거리를 좁히는 일을 하자. 내가 지금 여기 있어도 내가 지금 힘들지 않아도 내가 고통스럽지 않아 내가 확진자가 아니어도 확진자가 돼보는 거예요. 그건 우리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능력이거든요.
재미있는 질문들이 많이 들어왔는데요. 그중에 하나가 아이를 둔 엄마이신 것 같은데요. 아이들이 소통이 결핍된 상태에서 성장을 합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 오래 지속되면 소통 능력을 개발을 못할 수도 있고 사회성이 결핍될 수도 있는데 어떻게 이거를 보완해야 할까요?
지금 이런 팬데믹 상황이 왔을 때 못 만나니까 그런 얘기죠.
네.
한 가지 제가 아이들이니까 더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는 독서를 하시면 됩니다. 독서에 대한 수많은 인지심리학 연구를 보면 독서를 해서 스토리를 읽고 등장인물이 어떤 생각을 왜 저렇게 표현했는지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순간 우리의 공감력이 엄청나게 올라간다는 연구가 돼 있어요. 심지어 뇌도 변해요.
아까 굉장히 흥미로운 개념, 그 네트워크 밀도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책을 읽는다는 게 책 속에 등장하는 다양한 캐릭터들을 내가 만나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미 뭐 죽고 이 세상에 없는 캐릭터와도 내가 네트워크를 형성할 수 있고 독서도 어떤 가상의 네트워크 밀도를 낮춰주는 행위가 아닐까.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요즘 또 밖에 잘 못 나가니까 독서하기 좋은 시기인 것 같으니까 독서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요.
예. 네. 팬데믹은 이제 인류의 숙명과도 같은 그런 현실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우리는 이제 중요한 시험대에 올라왔습니다. 팬데믹 시대에 발현되는 이런 불안과 공포, 이 혐오의 이런 부정적인 감정을 잘 길들여야 할 때죠. 그래야만 우리 인류가 이 위기 속에서 한 단계 더 진화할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